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 더 골드문 진행의 문다연입니다. 41년 만에 12월 최강 한파라고 합니다. 겨울이 진짜 왔구나 싶은 하루인데요. 몸도 마음도 정말 꽁꽁 얼어붙지만 우리 계좌만큼은 빨갛게 수익 내면서 녹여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시장 이슈부터 투자 전략까지 잡아주실 두 분의 전문가님 모셔보겠습니다. 먼저 코인사부님 어서 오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뭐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너무나도 춥습니다. 어제 너무 추웠죠. 근데 오늘은 이제 그나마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날씨 예보를 보니까 이번 주부터 해서 조금 좀 이제 날씨가 풀린다고 합니다. 근데 또 코인 시장도 이번 주부터 점점 점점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으니까 이 투 더 골드문을 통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계좌 또 따뜻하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날씨도 풀리고 우리 계좌에도 조금 따뜻한 바람이 불 수 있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인 한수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일단 주말 동안 날씨는 차가웠지만 그래도 그 코인 암호화폐 시장은 열심히 활발히 열일을 했습니다. 그래도 주말 동안 많이 오른 코인들도 있고 조금씩 떨어진 코인들도 있지만 이번 주부터는 또 열심히 많은 코인들이 또 열심히 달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 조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과연 주말 사이에는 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코인 이슈 흑과 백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코인사부님의 이슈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예, 뭐 사실 오늘 악재 뭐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 코인 시장에 딱 뭐 이렇게 맞는 그런 악재는 없어요. 예, 대부분 이제 지금 현재 뭐 경제에 대한 부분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악재 좀 나오다 보니까 시장도 살짝 조금 이제 쉬어가는 그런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제 얼마 전에 한국은행에서 그런 얘기 했습니다. 뭐 잘못하면 내년에 우리 한국이 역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확률 자체가 10%밖에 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확률 중에 내년에 10% 확률로 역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 뭐 그래서 그렇게 막 높은 확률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런 확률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서는 좀 조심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 그 이유를 들었는데 바로 이제 부동산, 그다음에 가상자산의 불균형이 좀 많다, 심하다. 그리고 거품이 너무나도 많아서 이걸 좀 주의를 해야 된다. 만약에 지금 부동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전, 그러니까 올해 초 1월, 2월, 3월에 코인 시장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무거나 사도 막 올라갔습니다.
올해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아무데나 막 다 올라갔어요. 막 엄청나게 올라갔고 뭐 강남이라든지 이런 집값도 또 올라가겠어 라고 했는데 또 올라갔고 또 올라가겠어 했는데 또 올라갔습니다. 이게 고점인 줄 알았는데도 더 계속 올라가주는 흐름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부동산 가격 자체가 상당히 높고 그 지금 가상자산의 가격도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하는 거겠죠. 물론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쪽에서, 그러니까 위에 형성되어 있는 가격에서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점점 점점 밑에 가격으로 내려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속도가 빠르고 물량 자체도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해요. 그러면 이 거품이 빠져버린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출을 해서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가계빚이 엄청나게 늘어난 상태인데 대출을 통해서 집을 마련을 했는데 이 집을 마련했는데 집값이 떨어진다. 그러면 이 대출금과 이 집값이 맞지가 않아 버리면, 그러니까 더 떨어져 버리면 그때부터는 진짜 너무나도 힘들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역성장할 수 있다라고 좀 본 것 같고요. 그다음에 부동산 금융 취약지수가 100으로 지금 현재 나와 있어요. 이 부동산 금융 지수가 뭐냐면, 그 금융 위험 지수가 뭐냐면 0부터 100까지 사이에서 이 100에 도달하면 상당히 위험하다라고 좀 보는 거거든요. 근데 96년 이후에 최대치, 그러니까 96년 이후로 100이 안 나왔는데 올해 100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뭐 제가 뭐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지만 뭐 이제 상당히 고점이고 그다음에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갈 수 있다라고 좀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코인 시장의 악재냐? 아니 부동산 가격이랑 코인이랑 무슨 상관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도대체 부동산 가격이랑 코인 시장이랑 주식 시장에 도대체 무슨 연관성이 있냐라고 봤을 때는 결국에는 사람들의 돈이 걸려있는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코인 하나만 투자한다, 또는 뭐 주식 하나만 투자한다, 또는 부동산 하나만 투자한다. 사실 이런 거는 조금 옛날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식만 투자해 나는, 이건 좀 옛날 말이고, 요즘은 주식과 코인 또는 코인과 부동산 또는 부동산과 주식 이렇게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내려간다는 것은 이 부분에서 좀 이제 그 대출금이죠. 대출금을 갚기 위한 흐름으로 나왔을 때 부동산을 헐값에 팔아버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 뭘 팝니까? 코인을 정리한다거나 아니면 주식을 정리하게 됩니다. 그게 저저번 주부터 나오고 있었던 흐름이었죠. 그러다가 안정이 되는 흐름을 보여주다가 지금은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안정세를 탔지만 투자 심리 자체가 상당히 조금 안 좋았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저번 주에 투자 심리가 조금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심리 자체는 뭐 50대 50이라고 본다면 냉랭한 게 한 48, 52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좀 활발한 게 48 정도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우위를 점하지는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악재로 작용하고 있고 조금 우리가 좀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자산시장 전반적인 흐름 짚어주셨는데 특히나 이 부동산과 코인의 관계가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해답이 됐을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자금이 어디로 몰리고 있냐가 지금 코인 시장에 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인 한수님, 오늘의 악재는 어떤 걸까요?
네, 일단 오늘의 악재, 악재가 너무 제가 찾는데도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악재가 생각보다 없어서 오늘은 그 악재인 듯 아닌 듯한 내용을 좀 가져왔습니다.
네.
일단 내년 3월까지 이 앞당겨진 테이퍼링 그리고 내년에 세 차례 금리 인상에 대한 내용을 조금 전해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 전해드린 내용 제목만 봐서는 모두 다 아시는 내용일 텐데 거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한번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우선 내년에 세 차례 금리 인상, 이제 금리 인상마다 증시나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을 가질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제 변동성, 오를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최근에 이제 형성된 이 미국 증시에서 힌트를 조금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12월 21일부터 이 3대 지수, 미국 3대 지수가 있죠. 일제히 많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미크론 변수 때문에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됐었고, 그리고 많은 하락이 있었는데 그 오미크론 변수가 해결되지도 않았지만 이 오른 이유가 뭘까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봤죠. 일단은 정답은 일단 기업 실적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기업 실적이 모든 기업들이 일정 시간에 맞춰서 딱딱딱딱 발표하는 게 아니라 11월, 12월에 나눠서 발표하는 기업 실적들이 있습니다. 자, 12월 중순에 있었던 이 기업 발표들이 너무나 좋은 발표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발표 내용 때문에 이 11월 말 12월 초 FOMC 오미크론의 변수에 의해도 변수가 있지만 그거를 무시할 정도로 높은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여기서 보는 건 우리 경기 나쁘지 않아. 모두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듯 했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금리 인상은 주가 하락 절대 공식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체로 금리 인상은 경기가 회복될 때 많이들 발표를 하는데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면 이제 경기가 회복이 됐다라고 볼 수 있고 기업 실적이 좋아졌기 때문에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야 되는데 이 상황을 실적 장재라고 합니다. 이 실적 장재가 벌어졌던 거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나? 일단 유동성 거품에 대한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코로나로 인해 주가가 많이, 그리고 그 기술주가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 거품이 꼈었는데 주가가 폭등한 기업 실적에 대해 신경을 좀 곤두세우셔가지고 최근에 이 테이퍼링 때문에 기술주가 많이 떨어졌었는데 암호화폐도 많이 떨어졌었죠. 이 기술주와 암호화폐 같이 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미국 증시 기술주의 행보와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코로나 이후 기술주와 암호화폐가 같이 성장했기 때문이죠. 그 기술주의 흐름을 미리 파악하면 암호시장 화폐의 변동성에 미리 좀 대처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가져왔습니다.
네, 일단은 금리 인상 이슈가 터질 때마다 그렇다면 이 주식이나 코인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닌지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꼭 그렇게만 볼 이유는 없다라고 짚어주셨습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시장이 기업 실적을 반영하는 실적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체크한다면 우리가 금리 인상 이슈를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호재도 한번 짚어볼게요. 코인사부님.
예, 뭐 오늘 또 호재는 또 NFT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세계 글로벌 거래소 중에 상위에 속해 있는 이제 크라켄이라는 거래소가 있는데, 이 크라켄이라는 거래소가 이제 NFT 담보대출 상품을 이제 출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사실 그 뭐 바이낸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바이낸스, 그다음 뭐 FTX, 그다음 코인베이스는 이미 이 NFT 담보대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후발주자로 해서 이제 크라켄도 좀 이제 동참하는 흐름이었는데, 뭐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아, 이게 조금 늦은 흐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도 뭐 이제 시작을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이 담보대출을 진행을 하면 기본적으로 이 NFT 코인을 담보로 이제 뭔가를 해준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주택, 뭐 토지 담보대출, 뭐 주택 담보대출 하면은 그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거잖아요. 똑같이 NFT 담보대출도 NFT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다른 코인으로 이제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거래소의 유동성을 늘릴 수 있다라는 상당히 큰 장점이 있는데, 크라켄 같은 경우에 뭐 엄청나게 큰 거래소고 이 하루 거래량도 엄청나게 많은 거래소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상품을 출시를 해서 유동성을 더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NFT 같은 경우에도요, 뭐 1차, 뭐 1단계, 2단계, 3단계 있는데 뭐 예술품에 대한 또는 뭐 아티스트에 대한 지원, 그다음에 3단계 같은 경우가 이제 NFT로서의 가치를 인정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NFT가 이 또 담보대출을 또 크라켄에서 진행한다라는 것은 이미 NFT는 열기가 너무나도 크고 앞으로의 사람들이 뭔가를 더 사용한다고 했을 때 뭔가를 더 이 화폐로서의 가치로 생각했을 때에는 NFT 쪽이 좀 더 확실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겠죠. NFT 같은 경우에는 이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상당한 가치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eFi, DeFi 같은 경우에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 담보대출에 대한 이런 상품들을 계속적으로 좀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앙화되어 있는 거든 아니면은 뭐 탈중앙화되어 있는 거든 얘네들도 NFT에 다 지금 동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뭔가 이제 막 예전에는 뭐 CeFi냐 뭐 DeFi냐 이렇게 뭐 이렇게 편을 좀 나눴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그런 게 아니라 다 NFT로 좀 속하고 있어요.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 NFT라든지 이 메타버스에 좀 이제 가입을 하려는 좀 그런 생태계에 들어가서 좀 더 확장을 하려고 하는 흐름들을 많이 보여주었죠. 그렇다는 것은 지금 사람들이 또는 좀 유명 인사들 같은 경우에도 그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빌 게이츠 같은 경우에도 이 메타버스가 앞으로 우리 삶을 많이 바꿔놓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이 메타버스 상에서의 부동산의 가치는 상당히 크게 작용할 것이고 또 그 부동산을 내가 또 마음대로 꾸며서 또 그 꾸민 거에 대해서 또 수익을 창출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만약에 이제 우리가 실제로 부동산을 산다고 했을 때는 정말 너무나도 큰 금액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뭐 아파트 같은 거 뭐 30평, 40평짜리 산다고 했을 때에도 정말 그 땅값이 비싼 데는 3, 40억 정도 하잖아요. 하지만 멀티버스 상에서의 그 내가 원하는 지역의 땅값 같은 경우에는 몇 천만 원이면 또 구입을 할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더 적은 금액으로 내가 가상현실이지만 앞으로의 가상현실이 정말 우리 현실을 대체할 수 있을 정도의 기술력으로 발전하고 시간이 흐른다라고 한다면 그 땅의 가치는 엄청나게 솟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NFT는 그 NFT로 그 땅을 소유를 하면서 소유권 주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게임이 사라진다 하더라도 소유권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안전하다고 생각이 드는 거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NFT에 열광을 하고 그 열광을 하니까 크라켄이라는 거대 거래소에서도 이 상품들을 출시해주는 모습들, 어째 뭐 바이낸스나 뭐 FTX의 정도는 빨리 나왔었지만 그렇다고 한다면 그 이후의 거래소들, 그 밑에 있는 거래소들도 마찬가지로 속속들이 출시를 한다는 거겠죠. 그렇다고 봤을 때 앞으로의 시장, 앞으로의 NFT 시장은 정말로 큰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 NFT 시장이 올 한 해 점점 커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사실 저희가 매일 이슈를 다루고 있지만 NFT 이슈는 정말 하루에 한 개씩 나온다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이슈가 특히나 호재가 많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점점 커졌듯이 NFT 시장 속에서도 부동산 시장이 점점 커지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보여주셨는데요. 특히나 이번 올 한 해 페이스북이 메타로 사명을 바꾸고 또 이렇게 크라켄 같은 거대 거래소에서도 이제 대출 서비스를 출시를 하면서 앞으로의 시장도 우리가 충분히 예측 가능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코인한수님의 호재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일단 호재, 저는 오늘 게임 관련해서 호재를 가져왔습니다. 이제 위메이드 vs 컴투스인데, 일단은 해외에서도 이 게임 관련 코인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 그래서 우리 한국도 뒤처지지 말자 해서 위메이드 포함 컴투스가 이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경쟁을 조금 본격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P2E 미르4가 이 글로벌 버전을 출시했을 때 성공을 거뒀었기 때문에 위메이드 자체가 주가가 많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내년 말까지 이 블록체인 100개를 위믹스 플랫폼에 onboarding 한다는 목표를 세웠는데요. 자, 여기 onboarding은 한 배를 타다, 한 배를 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록체인 생태계에 새로운 게임이 자리하고 그 다음에 연계되면서 위믹스와 함께 하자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메이드는 여러 게임 회사와 이제 onboarding 업무 협약을 체결함으로써 위믹스 자체의 부피를 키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컴투스 그룹 또한 이제 C2X라는 이제 생태계를 만들었고, 게임 플랫폼인 하이브, 저희가 아는 하이브 있죠. 그 하이브를 핵심으로 게임 서비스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자, 이 플랫폼 경쟁 본격화가 이제 진행됨으로써 블록체인 생태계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운영함으로써 생태계가 조금 더 강력하게 구축되고 그리고 안정성이 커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P2E가 국내에서는 사행성으로 좀 사행성을 유발한다는 이유로 제재를 받고 있는데요. 사실 기존에 뭐 기존에 기존에 우리가 많이 하는 RPG 게임 있죠. RPG 게임. 제가 초등학교 때인가요? 그때부터 이 게임 매니아, 혹시 뭐 아이템베이 같은 그런 곳에서 어릴 때부터 이게 돈을 통해 아이템을 거래하는 모습을 많이 봤었는데요. 근데 P2E는 규제를 받는다라고 해서 조금 앞뒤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거기는 아마도 이 블록체인 생태계의 불안정성과 불확실성 때문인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이 위메이드, 그다음에 컴투스와 같은 큰 기업들이 성공적인 사례를 만들고, 뭐 위메이드는 이미 만들었지만 컴투스도 참여를 하고, 그래서 두 회사가 서로 이렇게 경쟁을 하면서 더 좋은 게임을 만들면서 성공을 하면 블록체인 환경을 구축하고 안정성을 좀 마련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 안정성이 마련이 된다면 이제 다른 기업들이 이제 다른 기업들의 참여를 이끌고 시장은 더 커질 것이고 규제로부터 조금 자유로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이 P2E 게임 시장에서 양대 산맥 구도를 이어가 나가고 있는 위메이드와 컴투스가 이 경쟁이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는 분석을 해주셨는데요. 특히나 위메이드의 위믹스나 컴투스의 C2X 같은 코인들도 가격 상승이 따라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또 한 주간의 코인 이슈 짚어봤습니다. 저희는 잠시 뒤에 코인콕으로 돌아오겠습니다.